언니, 아로니가 이렇게 쪼글쪼글해진 거는 왜 그런 거지?
좀 일찍 땄어야 되는데 너무 숙성돼서 그렇지 뭐.
아, 숙성돼서 그런 거야? 이게 저기 막 그 상해서 그런 게 아니고?
어, 음. 잘 안 상해 아로니아 웬만해가지고.
그래?
응,
하긴 작년에 갈아놓은 것도 그냥 있어.
응.
이거 어떻게 먹지?
껍질이 갈아서 먹어야지 뭐. 갈아서 우유하고 바나나하고 갈아서.
우유하고 바나나하고.
응. 갈아서 먹으면.
시잖아, 이거.
아, 우유 바나나를 넣으면 괜찮아.
바나나 넣으면 괜찮아?
응, 블루베리의 영양가가 뭐
이게 아로니아지?
삼십 배인가 많대잖아.
블루베리보다도 삼십 배가 많다고?
응, 그건 뭐야. 베타크로닉인지 뭔지. <laughs> 방송하려고 좀 발음을 정확하게 잘 안 되네.
언니, <laughs> 어려, 어려운 얘기 하지 말고 그냥 <laughs> 아는 것만 얘기해.
상식이 없어서. 있는 그대로 할까?
어?
어.
있는 그대로 아는, 알지도 못하면서.
자관 그렇게 막.
<laughs>
<laughs>
언니, 그러면 씻어가지고 말려야 돼?
아, 그 씻어서 물기 싹 빼서 김치냉장고에 오래가 말리지 않아도 돼.
어. 그냥 김치냉장고에다 넣고, 그리고 이제,
어, 어. 나는 이거를 센 거를 갈아서 블루베리랑 같이 갈아서 잼 만드니까 너무 좋더라고.
어. 어,
설탕도 조금 들어가고. 너는 꿀 많으니까 꿀 넣고 해도 돼.
어. 그러면 저기 막, 그, 잼을?
어, 어, 어. 그렇지 않으면 너는 꿀이 있으니까 이걸 깨끗이 씻어 갈아서 꿀에다 채.
어, 어. 꿀에다 재 갈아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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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게 가서 그렇게 해도 맛있어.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뭐 그래가지고 물에 타 먹어?
그래서 잼으로 말라 먹으면 되지 뭐. 어, 타 먹어도 되고 뭐 여러 가지 용도가 있지. 그래서 제가 바나나 갈을 때 겨울엔 바나나가 맛이 없잖아.
어, 어,
그때 섞어서 같이 갈아서 먹어도 맛있지.
어,
영양 이게 영양가 많다니까 우리가 먹는 거지.
그렇지.
블루베리에 뭐 삼십 배가 많다니까.
어휴, 올해는, 작년에는 엄청 많이 땄는데.
그렇지. 아니 맨날 풍년이면 맛이 없어. 조금 덜 돼야지 귀해서 맛있지.
<laughs>
<laughs> 너무 흔하면 맛이 없어.
그런 거야?
다 그리고 옛날 바나나가 비싸니까 맛있었지 우리 어릴 때.
어. 그때는 바나나 한 손에 막 팔천 원, 구천 원.
아유, 팔천 원이 뭐야 진짜 뭐 귀한.
그, 그, 그 당시 돈으로 팔천 원이면 굉장히 비싼 거야.
그럼 어디 저 중환자실에 갈 때나 병원에 갈 때나 사가지고 갔지.
어, 아,
그렇듯이 다 귀해야 맛있는 거야.
그래.
음.
나도 귀한데.
<laughs> 아이 그럼 이 세상에서 자기 본인만큼 귀한 존재가 또 어디 있겠어.
아휴. <laughs> 작년에는 이거 따가지고 숙희도 줬잖아.
응, 그랬나?
걔도 엄청 잘 먹었대는데, 걔 다음 주에 온대.
응,
자기 딸내미 프랑스 간대. 이제 <laughs> 우리 집부터 제일 먼저 올 거래.
응, 응.
힐링하러. 자기가 아주 그 저기 식구들하고 있느라고 아주 죽을 뻔했대. <laughs>
이쪽에 뱀 없어. 이쪽으로 와서 따.
뱀?
힘들, 힘든데.
뱀 있었니? 뱀?
없다고. 없으니까 이쪽으로 와서 밟아도 된다.
어느 쪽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서 따라고.
이쪽으로?
그렇지. 어, 거기서 딸려면 힘드니까.
응. 아이 깜짝이야. 아이 깜짝이야.
그래서 이런 작업할 때 항상 긴팔 입고 멋내지 말고, 방송한다 그렇게 멋내지 말고.
어. 언니 나는 긴팔 입고 나 답답해서 못 살겠어.
그래도 뜯기는 것보다 낫잖아.
그래? 아,
그래서 따니까 생각보다 많네.
어. 아, 이거 바구니 하나면 충분할 줄 알았더니 바구니 하나 넘게 나올 것 같은데. 작년에는 아주 큰 소쿠리를 몇 개 땄잖아.
어.
아, 작년에는 알도 굵었던 것 같은데?
응?
알이 굵었던 것 같아.
알은 지금도 굵지 뭐.
이거 그렇게 굵은 거, 이건, 이건 왜 이렇게 생긴 거지? 이거 상한 건가, 이거는? 아, 이거 뭐 누가, 뭐 벌이 다, 다 먹은 거네, 벌이.
어, 먹, 어, 먹었네. 어, 어.
완전히 먹은 거네, 벌이.
버려. 그런, 그런 건 버려야지. 따서 쟤 또 골라야 돼.
어. 아, 아, 이거 뭐 몸에 좋다니까 하지 뭐, 이거 뭐. 눈에 좋다고 그러니까 지금.
그래. 이게 다, 이, 저기, 항암 물질이 들어가 있잖아.
응.
어, 이게. 가지도 색깔이 있잖아.
어.
그런 거. 이것도 마찬가지고. 블루베리도 그렇고.
음, 음. 어이, 많긴 하네. 따는 거니까 또 많네.
그래. 다 네가 보기에 우스워 보여도 이렇게 따면 많아. 그래서 이게 농산물이 이렇게 모든 농사 짓는 게 어려운 거야. 정성을 다해야 되는 거니까 난 농산물을 안 깎아 어디 가서.
어, 그렇지.
응, 그렇듯이 우리가 그 우리는 여기 농약을 쳐, 뭘 쳐, 그냥 진짜 조금 따도, 응?
어, 그렇지. 응.
우리 농사 진 거니까 우리가.
언니, 아니, 근데 농, 저기 농약 좀 쳐야 되겠어. 포도 같은 경우에 하나도 먹을 게 없는데 뭘 농약을 안 쳐.
그러니까, 그러니까 우리 친환경으로 조금씩 먹는 거지.
그리고 아까 그 저기 막 우리 여기 있는 포, 그,
그래도 버-, 새가 가지고 가는 건 농약하고 상관없지.
아니, 그거 말고 저기 막 그 고추. 고추는 뭐 완전히
올해 태풍 때문에 더 그런 거야. 이게 태풍, 어, 태풍 때문에.
농약 안 쳐서 그런 게 아니고,
근데 이제 전문가가 하는 거는 아유 다르지.
어.
우리는 전문가는 아니니까.
아이, 그래서 뭐 몇 년 했으면 전문가지 무슨 소리야 지금. 오 년을 했으면 전문가지.
아유, 나는, 나는 이런 건 못 하겠더라고 잘. 약, 그죠? 아유, 막걸리 한번 못 줬잖아 글쎄. 아유, 고추 이런 데다가.
여기다 막걸리 주면 잘 된다고? 고추에다가?
어, 막걸리에다 물 타가지고 그때 유튜버를 보면은 친환경 그게 농약이야.
어.
그래가지고 물하고 섞어서 발효를 시킨 다음에 주는 거야.
음.
내가 이런 걸 잘 할 줄 몰라서.
아휴, 이게 뭐.
너무 바빠.
<laughs> 너무 바빠. 풀 뽑느라고 바빠.
어, 바쁘고. 아유.
풀 뽑느라고 바쁘지 언니가 바쁠 게 뭐 있어. 언니 이거는 방아잎인가 봐.
어, 어.
방아잎. 어우, 향기 좋은데.
향기 좋아.
어, 꽃도 피고.
어, 꽃이냐 태풍 때문에 다 적었네.
올해 방아잎 넣고 부침개도 <laughs> 한 번 안 잊어먹었네.
부침개 한번 못 해먹고.